스쿼트 자세에 대한 고민이 정말 많은데 오늘 어느 정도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큰 틀이 잡힌 것 같습니다. 제가 벤치프레스나 오버헤드 프레스를 자신 있어 하는데 그때 보면은 이완할 때 큰 생각을 갖고 이완하지 않습니다. 다른 말로 말하면 이완이 아니라 바벨을 내릴 때, 보통 잘 못하는 사람들이 벤치프레스 바벨 내릴 때 일부러 등에 텐션을 건다던가 아니면 가슴에 텐션을 걸고, 또한 오버헤드 프레스 바벨 내릴 때 어깨나 팔로 바벨을 버티면서 내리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그런 게 아니라 큰 틀, 가슴을 잘 살리는 거를 생각해서 자연스럽게 바벨을 내리면 되는데 잘 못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하곤 합니다. 근데 제가 스쿼트 할 때 그랬습니다. 저는 스쿼트를 할 때 앞다리를 어떻게 하고 힙은 어떻게 하고 이런 생각이 정말 많았었는데 오늘은 그런 생각을 안 하고 오직 배만, 코어만 타이트하게 잡고 내려가는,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모습만 생각하고 앉아봤습니다. 그렇게 했는데 요즘에 한 스쿼트 중에 개인적으로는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근데 보면은 세트 초반, 그러니까 워크아웃 세트 초반에는 힙이 앞으로 좀 많이 뒤로 갔다 앞으로 가는, 앉으면서 그게 좀 많은데 세트 후반으로 갈수록 그게 좀 적곤 합니다. 그래서 올림픽 리프터들, 역도 선수들이 스쿼트 하는 모습을 보면은 엉덩이가 깊게 앉아도 뒤로 갔다 앞으로 오는 게 아니라 그냥 거의 수직 비슷하게 떨어지는데, 근데 저는 그렇게 인위적으로 만들어서 될 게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이렇게 스쿼트를 하면서 보니까 그분들은 어떻게 보면 이 대퇴골의 길이라던가 아니면 이 유연성, 골반이 이런 스쿼트나 앉는 자세에 최적화가 된 거고, 저 같은 경우는 그분들보다 훨씬 더 최적화가 안 됐기 때문에 지금은 엉덩이가 뒤로 빠졌다 앞으로 간다 이런 생각보다는 그냥 배만 신경 써서 앉을 때 자연스럽게 근육에 텐션을 건다는 생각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앉고, 앉을 때도 이 올라오는 타이밍, 이 힘쓰는 타이밍을 생각하면서 앉는데 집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스쿼트는 개인적으로는 최근에 한 것 중에 가장 만족스러웠습니다. 바베스도 괜찮았고 160으로 마지막 세트 한 세트 더 해봤는데 그래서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. 그래서 이런 패턴으로 타이밍만 신경 써서, 일어나는 타이밍만 신경 써서 한다면은 그래서 계속 반응이 좋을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다음에 스쿼트 할 때도 이 배를 많이 신경 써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다음 스쿼트가 요즘에 정말 기다려집니다. 이어서 벤치프레스를 했고, 벤치프레스 자세에 대한 팁을 드리자면, 벤치프레스는 가장 중요한 게 이 작용점과 힘점, 이 두 가지 포인트를 알고 해야 됩니다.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발로 밀어서 바벨이 서로 지면과 멀어집니다. 벤치프레스는 어깨 뒤 벤치 패드의 다음 부분과 바벨이 서로 멀어집니다. 이 포인트를 생각하고 미는 것과 아닌 것과의 차이는 큽니다. 제가 예전에 보디빌딩 스타일로 벤치를 할 때는 이런 부분을 생각하지 않고 그냥 밀었습니다. 등 뒤에 다음 부분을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밀었기 때문에 더더욱 벤치프레스가 약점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런 부분을 이해하고 나서 미니까 훨씬 더 많은 무게를 안정적으로 밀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말들이 있는 겁니다. 밀 때는 바벨은 가만히 있고 등이 밀리듯 등으로 이 닫고 있는 패드를 밀듯이 밀라는 말이 그래서 나온 겁니다. 내릴 때는 반대로 자연스럽게 내리는데 가슴이 약간 마중나가게. 하지만 저는 이런 마중나게 한다는 느낌 또한 크게 가져가지 않습니다. 사선으로 내리는데 저는 자연스럽게 내리면서 좀 밑으로 내린다기보다는 약간 이 어깨인 작용점과 가까운 지점에 내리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래도 자연스럽게 사선이 됩니다. 이거는 제가 벤치를 굉장히 많이 했고 미리 가슴과 견갑골 이런 곳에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겁니다. 밀 때는 바로 등 뒤에 견착점 위로 바벨을 밀듯이, 다음에서 그 부분을 밀듯이 밀면은 자연스럽게 사선으로 바벨이 이동하게 됩니다. 근데 제가 왜 이 등 뒤에 이 포인트와 너무 떨어진 아래쪽으로 내리면 안 된다고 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moment arm입니다. 내가 이 수직선상과 바벨이 힘이 실리는 점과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moment arm이 커져서 결국에는 미는데 더 많은 힘이 필요하게 됩니다. 다음에 또 팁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